안녕하세요. Why Maker 여러분. C.S. 루이스의 나니아 시리즈 새벽 출정호의 항해 14번째 시간입니다. 문이 서서히 다시 열리자 여자아이만의 키와 곧은 몸매를 가졌으면서도 그렇게 가냘프지 않은 형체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 형체는 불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도 마치 그 자체가 어떤 빛을 뿜어내고 있는 것 같았다. 루시는 그것이 가까이 오자 그 형체가 노인이라는 걸 알 수 있었다. 그 노인의 은빛 수염은 맨발까지 내려와 있었고 은빛 머리는 발 뒤꿈치에 닿을 정도였으며 긴 옷은 은빛 양털로 만들어진 것 같았다. 어찌나 인자하고 근엄해 보이는지 일행은 다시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말없이 서 있었다. 그러나 노인은 그들에게 한마디도 건네지 않고 식탁으로 다가와 딸의 맞은편 자리에 섰다. 그러더니 두 사람이 함께 팔을 들고 동쪽을 바라보며 그 자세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여기에 그들의 노래를 적을 수 있으면 좋으련만 그 자리에 있던 누구도 그것을 기억할 수 없었다. 훗날 루시는 그 노래가 높고 카랑카랑하면서도 아름다웠다고 회상했다. 서늘한 노래, 이른 아침 같은 노래였다고 했다. 그들이 노래를 시작하자 동쪽 하늘에 잿빛 구름이 걷히면서 희끄무레한 하늘이 점점 넓어졌고 마침내 새하얗게 변했다. 순간 바다도 은빛으로 빛나기 시작했다. 두 사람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시간이 꽤 흐르자 동쪽 하늘이 다시 붉어지면서 마침내 구름이 완전히 걷히고 태양이 불끈 솟아올라 식탁 위로 긴 직사광을 쏟으며 금그릇, 은그릇들과 돌칼을 비추었다. 나니아 사람들은 누구나 한두 번쯤 이 바다에서는 떠오르는 태양이 집에서 볼 때보다 더 커 보이는 게 아닐까 하고 궁금해했다. 이제는 그들은 확신했다. 틀림없었다. 이슬과 식탁 위로 쏟아지는 그 빛은 이제껏 그들이 본 어떤 아침 햇살보다도 눈부셨다. 에드먼드가 나중에 말한 대로 그 여행에서 흥미진진한 일도 많았지만 그 순간이 가장 인상적이었다. 이제 그들은 진실로 세계의 끝이 시작되는 곳에 왔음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 순간 떠오르는 태양 한가운데서 무엇인가가 그들을 향해 날아오는 것 같았다. 그러나 물론 누구도 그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그쪽을 똑바로 쳐다볼 수 없었다.
곧 공기는 목소리들로 가득 찼고 목소리들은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언어로 여자아이와 그 아버지가 부르는 노래를 전보다 훨씬 힘차게 따라 불렀다. 그리고 잠시 후 목소리의 주인공들이 눈앞에 나타났다. 그것은 수백, 수천 마리의 커다란 흰 새들로 마치 함박눈이 쏟아지듯 잔디와 포장된 바닥, 식탁과 사람의 어깨와 손과 머리 위에 내려앉았다. 그들은 세계를 눈처럼 하얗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사물의 형태를 희미하고 흐릿하게 바꾸어 버렸다. 그러나 루시는 자신의 시야를 가린 새의 날개 사이로 다른 새 한 마리가 작은 과일 같은 것을 부리에 물고 노인에게로 날아가는 것을 보았다. 어찌나 눈이 부신지 제대로 알아볼 수 없었다. 새가 물고 가는 것은 빨갛게 타고 있는 불 같기도 했다. 새는 그것을 노인의 입에 넣어주었다. 그런지 새들은 노래를 멈추고 식탁 주위를 몹시 분주하게 돌아다녔다. 새들이 다시 위로 날아오르기 시작하자 식탁에 있던 음식들은 전부 어느새 싹 사라지고 없었다. 음식을 다 먹은 수백 수천 마리의 새들은 뼈다귀와 과일 껍질, 조가비 따위에 먹고 마실 수 없는 것들만 입에 물고 떠오르는 태양을 향해 다시 날아갔다. 그들의 노랫소리가 그치자 허공은 온통 퍼덕이는 날갯짓 소리로 뒤흔들렸다. 식탁은 말끔히 치워진 채 텅 비어 있었으며 나니아의 세 늙은 영주들은 여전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마침내 노인이 여행객들 쪽으로 몸을 돌려 환영한다고 말했다. 캐스피언이 입을 열었다. 이 세 분 나니아 영주들이 마법의 잠에서 깨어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노인이 대답했다. 기꺼이 말해주마. 얘야, 이 주문을 풀려면 세계의 끝 아니면 세계의 끝과 가장 가까운 곳까지 배를 타고 가서 반드시 일행 중 하나를 그곳에 남겨두고 와야 한다. 그러자 리피치프가 물었다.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동쪽 끝까지 가서 다시는 이 세계로 돌아오지 말아야 한다. 리피치프가 다시 말했습니다. 그건 제가 바라는 일입니다. 캐스피언이 물었다. 저희는 지금 세계의 끝 가까이에 있는 겁니까? 혹시 여기보다 더 동쪽에 있는 바다와 땅에 대해서 뭔가 알고 계시는지요?
오래전에 본 적이 있다. 그러나 아주 높은 곳에서 본 거란다. 그러니 뱃사람에게 말해줄 것은 없다. 그러자 유스터스가 불쑥 물었다. 하늘을 날아다니셨단 말씀입니까? 얘야, 나는 하늘 저 높은 곳에 있었다. 내 이름은 라만두라고 하지. 허, 서로 쳐다보는 것을 보니 그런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는 모양이군. 하기야 그럴만도 하지. 너희들이 이 세계에 태어나기도 전에 나는 벌써 별로서의 삶을 마감했으니까. 그 뒤로 모든 별자리들이 바뀌었지. 에드먼드는 나지막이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와, 은퇴한 별이시구나. 루시가 물었다. 그럼 이제 별이 아니세요? 나는 쉬고 있는 별이다. 얘야, 너희로서는 상상도 못할 만큼 늙고 쇠약한 내가 마지막으로 떠오르자 곧 이 섬으로 옮겨졌지. 지금은 그때만큼 늙은 몸은 아니다. 매일 아침 새 한 마리가 태양의 골짜기에서 불꽃 열매 하나를 나에게 가져다 주는데 그 열매를 먹을 때마다 나이가 조금씩 줄어든단다. 어느 날 내가 갓난아이처럼 어려지면 우린 세계 동쪽 끝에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하늘 높이 떠올라 장엄한 춤을 추게 될 게다. 유스터스가 말했다. 우리 세계에서 별은 활활 타고 있는 거대한 가스덩어리예요. 얘야, 사실 너희 세계에서도 별이란 그런 것이 아니란다. 다만 그것으로 만들어졌을 뿐이지. 그리고 이 세계에서 너희는 이미 별을 하나 만났으니 코리아킨이 바로 별이니라. 루시가 물었다. 그분도 은퇴한 별인가요? 라만두가 대답했다. 글쎄, 꼭 그런 건 아니다. 코리아킨이 쿵쿵이들을 다스리는 일은 휴식을 취하는 것과 똑같다고 할 수 없으니 말이야. 오히려 벌이라고 하는 편이 낫겠구나. 모든 일이 제대로 풀렸으면 코리아킨은 남쪽 겨울 하늘에서 몇천 년은 더 빛날 수 있었을 텐데. 그 말을 듣고 캐스피언이 물었다. 그분이 무슨 일을 했습니까? 얘야, 별이 저지를 수 있는 잘못은 사람이 알 일이 아니다. 자, 이런 이야기로 공연히 시간만 낭비했구나. 이제 마음을 정했느냐? 더 동쪽으로 배를 타고 가 그곳에다 한 명을 두고 돌아와서 마법을 풀어줄 테냐? 아니면 서쪽으로 돌아갈 테냐? 그러자 리피치프가 끼어들었다. 폐하, 굳이 물어보실 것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탐험 목적 중 하나는 명백히 이 세 분의 영주들을 마법에서 구하는 것입니다. 캐스피언이 대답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오, 리피치프. 게다가 꼭 그 일이 아니더라도 난 우리가 새벽 출정호를 타고 세계의 끝까지 가지 않는다면 무척이나 가슴이 아플 것 같소. 하지만 선원들도 생각해야지. 선원들은 일곱 영주들을 찾겠다고 따라왔을 뿐이지 결코 세계의 끝까지 가겠다는 건 아니었소. 만약 우리가 여기서 계속 동쪽으로 항해하면 그건 세계의 가장자리인 극동을 찾아가는 거요. 그리고 그곳이 얼마나 먼지는 아무도 모르. 모두 용감한 선원들이야. 하지만 항해에 지쳐 보이는 선원들이 더러 있고 어서 나니아로 돌아갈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선원들도 있어. 그들이 이 사실을 알고 기꺼이 가겠다고 스스로 나서기 전에는 여기서 더 이상 갈 수 없어. 게다가 불쌍한 루프경도 있고. 루프경은 지금 정상이 아니오. 라만두가 말했다. 얘야, 설령 네가 원한다 해도 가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을 억지로 끌고 간다거나 사람을 속여서까지 세계의 끝으로 데려가는 건 아무 소용없다. 그건 대마법을 푸는 길이 아니다. 자기들이 어디로 왜 가는지 알아야 한다. 그런데 네가 말하는 그 정상이 아닌 자는 누구냐? 캐스피언은 라만두에게 루프경 이야기를 했다. 라만두가 말했다. 난 그 사람한테 가장 필요한 걸 줄 수 있다. 이 섬에는 한도 끝도 없는 잠이라는 게 있지. 꿈속에서조차 아주 희미한 발걸음도 들을 수 없는 그런 잠이야. 그 사람을 이들 세 사람 옆에 앉혀놓고 너희가 돌아올 때까지 망각을 마시게 하자. 루시가 말했다. 아, 그렇게 하세요. 캐스피언 왕, 그게 바로 루프경한테 필요한 거예요. 그 순간 무수한 발소리와 목소리들 때문에 대화가 중단되었다. 드리니언과 선원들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들은 라만두와 라만두의 딸이 있는 것을 보고 놀라서 걸음을 멈추었다. 그리고 한눈에 그들이 대단한 인물이라는 걸 알아차렸는지 모두들 모자를 벗었다. 일부 선원들은 빈 접시와 술병을 보고 후회스러운 눈빛을 감추지 못했다. 캐스피언 왕이 드리니언에게 말했다. 드리니언, 두 사람을 새벽 출정으로 보내서 루프경에게 내 말을 전하게. 그의 옛 동료들이 여기서 자고 있다고 해. 꿈이 없는 잠을 잔다고. 그리고 루프경도 다른 영주들과 함께 그런 잠을 잘 수 있다고 전하시오. 그런 다음 캐스피언은 나머지 선원들을 앉혀놓고 자신들이 처해 있는 사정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캐스피언이 말을 마치자 선원들 사이에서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이윽고 몇몇이 수군거리더니 잠시 후 갑판장이 일어나서 말했다. 폐하, 저희가 오랫동안 엽죽고 싶었던 것은 고향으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어떻게 돌아가느냐 하는 겁니다. 여기서든 아니면 다른 어디서이든 말입니다. 이따금 바람이 잠잠해진 적도 있었습니다만 지금까지 줄곧 서풍과 북서풍이 불었습니다. 만약 바람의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가 나니아를 다시 볼 수 있을지 의심스럽습니다. 그렇다고 그 먼 길을 노를 저어서 가기에는 식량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드리니언이 말했다. 그건 풋내기 선원이나 할 소리예요.
원래 이 바다에는 늦여름까지 서풍이 많이 불지. 그러다가 새해가 되면 항상 바람이 바뀌지. 그러니 서쪽으로 가기에는 충분할 거야. 아마 필요 이상으로 많이 불어댈걸. 갈마 출신의 나이 든 선원이 말했다. 그건 사실입니다. 선장님, 1월과 2월에 동쪽에서 혹독한 기후가 몰려오지요. 실례되는 말씀인지 모르지만 제가 선장이라면 겨울을 여기서 보내고 3월쯤 집으로 항해를 시작하자고 하겠습니다. 그 말을 듣고 유스터스가 물었다. 여기서 겨울을 보내는 동안에는 뭘 먹지요? 그러자 라만두가 말을 받았다. 이 식탁은 해질녘마다 왕의 만찬 음식들로 가득 찰 게다. 선원 대여섯 명이 소리쳤다. 이제야 괜찮은 소리가 나오는군. 린엘프가 말했다. 폐하, 그리고 여러분, 저는 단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중 이번 항해에 억지로 동행한 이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들 자원했습니다. 그리고 케어 페러벨에서 출항할 때 세계의 끝을 찾을 때까지는 돌아오지 않겠다고 맹세하며 모험에 대해 소리 높여 떠들어댔던 친구들 중 몇몇이 지금은 저 식탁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만찬에만 정신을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선창에는 우리와 함께 오기 위해서라면 자신이 가진 것을 모두 내놓을 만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기사의 허리띠를 차는 것보다 새벽 출정호의 심부름꾼이 되는 것을 훨씬 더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여러분이 제 말뜻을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간단합니다. 그렇게 출발한 우리들이 집으로 올라가 세계의 끝이 시작되는 곳까지 갔지만 더 이상 용기가 나지 않아 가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마도 쿵쿵 다리들만큼이나 멍청해 보일 겁니다. 일부 선원들은 이 말에 환호성을 올렸으나 나머지는 그대로 상관없다는 입장이었다. 에드먼드가 캐스피언에게 속삭였다. 이거 그리 쉽지 않겠소. 저 친구들 중 절반이 가지 않겠다고 하면 어떻게 하지요? 캐스피언도 속삭이는 소리로 대답했다. 기다리세요. 아직 방법은 있습니다. 루시도 리피치프에게 귓속말을 했다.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리피치프? 그러자 리피치프는 모든 이들에게 들릴 만큼 큰 소리로 외쳤다. 아니, 폐하께서는 왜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제 계획은 이미 세워졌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저는 새벽 출정호를 타고 동쪽으로 갈 겁니다. 배가 더 못 가면 저의 작은 배를 타고서라도 가겠습니다. 작은 배도 가라앉으면 저는 제 발로 헤엄쳐서 동쪽으로 갈 겁니다. 더 이상 헤엄도 칠 수 없는 상태에서 만약 아슬란님의 나라에 도착하지 못한다든가 어떤 거대한 격류에 휩쓸려 세계의 가장자리를 넘어가지 못하게 된다면 저는 태양이 뜨는 곳을 마주하고 바닷속에 가라앉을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피피시크가 저를 대신하여 말하는 나니아의 생쥐대장으로 길이길이 남을 것입니다. 선원 하나가 나섰다. 그래 그래, 나도 같은 말을 하고 싶소. 작은 배 이야기만 빼고 그 배는 내가 타기엔 너무 작으니까.
그러고는 낮은 목소리로 덧붙였다. 난 생쥐한테 지고 싶진 않소. 때를 맞춰 캐스피언이 벌떡 일어나 말했다. 자, 그대들은 우리의 목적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 그대들은 마치 우리가 모자를 벗어들고 함께 항해할 동료를 찾아 애원이라도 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다. 나와 에드먼드 폐하, 루시 여왕 폐하, 그리고 유스터스, 훌륭한 기사인 리피치 부경과 드리니언 경은 반드시 세계 끝까지 가야 할 사명을 지니고 있다. 그대들 중에서 이처럼 중요한 임무에 함께 갈 만한 사람을 뽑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한테 달려있다. 나는 아무나 같이 갈 수 있다고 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드리니언 경과 린스 갑판장이 그대들 중에서 가장 전투에 능하고 뱃사람으로서 가장 뛰어나며 좋은 혈통을 가지고 있고 우리에게 가장 충성하고 생활태도가 건실한 사람만 가려 신중히 선택할 것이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명단을 나에게 제출하라고 하겠다. 캐스피언은 잠시 멈추었다가 빠르게 다음 말을 이었다. 세상에, 여러분들은 세계 끝을 볼 수 있는 혜택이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건 줄 알았나? 자, 우리와 동행하는 친구들은 누구나 새벽 출정호의 소유권을 자손 대대로 물려줄 수 있고 귀향하여 케어페르벨에 도착하면 평생 부자로 살 수 있는 황금과 땅을 받을 것이다. 이제 다들 섬으로 흩어져라. 30분 뒤에 드리니언 경이 가져오는 명단을 검토하겠다. 선원들은 한동안 의기소침해서 잠잠코 있다가 절을 하고 자리에서 물러났다. 하나는 이쪽으로 또 하나는 저쪽으로 뿔뿔이 흩어졌으나 대부분 두 서너씩 짝을 지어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갔다. 캐스피언이 말했다. 자, 그럼 이제 루프경은? 그러나 식탁 머리로 고개를 돌린 캐스피언은 이미 그곳에 와 있는 루프경을 보았다. 루프경은 토론이 진행되는 사이에 조용히 도착해서 아고즈 경 옆자리에 앉아 있었다. 라만두의 딸이 마치 방금 루프경을 의자에 앉힌 듯 바로 옆에 서 있었으며 라만두도 뒤에 서서 루프의 잿빛 머리에 두 손을 얹고 있었다. 날이 환한데도 별 라만두의 손에서 흘러나오는 연한 은빛이 뚜렷이 보였다. 루프의 헬쑥한 얼굴에 웃음이 번졌다. 라만두는 한 손을 루시에게 그리고 다른 손을 캐스피언에게 내밀었다. 잠시 동안 루프는 무슨 말인가 할 것처럼 보이더니 이내 어떤 달콤한 감동을 받은 듯 웃음이 더 환해지며 입술 안에서 안도의 한숨소리가 길게 새어나왔다. 그러고는 곧 고개를 앞으로 떨군 채 잠이 들었다.
루시가 말했다. 불쌍한 루프경, 정말 잘됐어. 그동안 고생이 말이 아니었을 거야. 유스터스가 말했다. 그런 생각은 하지도 말자. 한편 캐스피언의 연설은 섬에 서린 마법의 힘 때문인지는 몰라도 캐스피언이 의도했던 것보다 큰 효과를 가져왔다. 그 항해에서 어떻게든 빠지려고 안달하던 선원들은 오히려 자기만 쏙 빠지게 될까봐 걱정했고 누군가 항해 의사를 밝힐 때마다 다른 선원들은 남는 사람 수가 줄어드는 것을 느끼면서 마음이 점점 초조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서 30분이 거의 다 될 무렵 대여섯 명의 선원들은 드리니언과 린스에게 잘 보이려고 드러내놓고 알랑방귀를 뀌었다. 적어도 내가 다니던 학교에서는 그런 표현을 썼다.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 않겠다는 사람은 겨우 3명밖에 남지 않았고 그 3명은 다른 선원들에게 같이 남자고 설득하느라 애를 썼다. 그러나 곧 그 수는 하나로 줄어들고 말았으며 결국에는 혼자 남는 것이 두려웠던 마지막 한 사람마저 마음을 바꾸었다. 30분이 다 지나자 그들은 모두 아슬란의 식탁으로 우르르 되돌아가 한쪽 끝에 서 있었고 드리니언과 린스가 캐스피언과 함께 앉아 보고를 시작했다. 캐스피언은 마지막으로 마음을 바꾼 한 선원만 제외하고 모두 받아들였다. 그 선원의 이름은 피튼 크림이었는데 피튼 크림은 다른 선원들이 세계의 끝을 찾아 나선 동안 별섬에 혼자 남아서 그들과 함께 갔으면 좋았을 걸 하고 두고두고 후회했다. 피튼 크림은 라만두나 라만두의 딸과 이야기하기를 즐길 만한 사람이 아니었다. 그들 역시 피튼 크림에게 별로 말을 걸고 싶어하지 않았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속에서도 식탁 위에는 매일 저녁 훌륭한 만찬이 차려졌지만 피튼 크림은 별로 먹지 않았다. 훗날 피튼 크림은 아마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가운데 네 명의 영주가 잠들어 있는 식탁에 혼자 앉아 있는 것은 너무나도 소름 끼치는 일이었다고 고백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이 돌아온 뒤에도 강한 소외감에 시달려야 했다. 그러다 마침내 귀향길에 오른 피튼 크림은 론 제도에서 혼자 빠져나와 칼로르멘으로 간 뒤 자신이 세계 끝에서 겪은 모험이라며 꾸민 이야기를 떠들고 다니다가 나중에는 아예 스스로도 진짜로 갔다 온 것으로 착각하면서 살게 되었다. 그러니 어떤 면에서 피튼 크림은 행복하게 살았다고도 할 수 있다. 그러나 피튼 크림은 평생 생쥐라면 질색을 했다. 그날 밤 모두들 기둥들 사이에 신비스럽게 차려진 새로운 만찬상을 앞에 두고 마음껏 먹고 마셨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거대한 새떼들이 다시 왔다 갔을 때 새벽 출정호는 다시 항해길에 올랐다. 캐스피언이 말했다. 아가씨, 마법을 풀고 나서 당신과 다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으면 합니다.
라만두의 딸은 캐스피언을 쳐다보면서 살며시 웃음을 지었다.